지금 오가피 새순들이 잘 나오고 있네요. 지금 이 오가피 같은 건 뿌리 번식을 하는데 옆에 보시면 여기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. 새순이. 그러니까 이 오가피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 번식을 하고 있어요. 이건 제가 키운 지 한 5년 정도 됐는데 뿌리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. 오가피들이 지금 자라고 있죠. 그리고 여기도 역시 방울양배추 잘 자라고 있죠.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민두릅이 또 하나 있어요. 요거 또한 제가 키운 지가 3년 정도 됐어요. 인터넷으로 시켰는데 아주 작은 게 왔어요. 그래서 이제 민두릅들이 매년 조금씩 자라긴 하더라고요. 뿌리 번식을 한다는데 큰 것도 한 그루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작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<laughs> 케일 꽃이, 노란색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가피, 얘는 이제 뿌리 번식을 하는 오가피예요. 그 다음에 제가 꺾꽂이했던 오가피 세 그루 잘 크고 있습니다.